요렇게. 아, 요게 맞나? 아, 요게 맞나?
아이, 쭉 움직이지 말아봐. 이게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찾아가는 걸.
뿅. 아, 이게 아침 농원에서 모주로 썼던 거, 어, 모주로 썼던 거, 아, 이게, 예, 하트 석곡. 음. 아, 오늘은 풍란을, 아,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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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석곡, 이렇게, 예.
하트 석곡 모주예요? 제대로 얘기를 해야지. 하트 석곡 모주래요.
하트 석곡이 이렇게 생긴 걸
예, 여기 하트 석곡 모주예요.
저희가
이쪽으로 더 오세요.
석곡이 또 품절을 해가지고 그거 몇 개 가지러 간 겸에 풍란도 제가 좀 왔습니다. 이게, 아, 얘는 이제 풍란 단엽이죠. 예. 그래서 어, 예, 이파리가 단엽이고 두툼하죠.
이파리가 완전 동글동글하네. 이제 이렇게
안 자라죠. 그래서 얘는 어, 예, 토분에 예, 예, 해놓은 거 만원입니다.
해놓은 거 만 원입니다.
만원 행복.
얘 꽃 똑같죠?
얘는 꽃 생각하면 안 되는 작물이야.
얘는 꽃이 아, 잘 안 되는 애예요?
어, 얘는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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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 보는 애고, 어, 그러니까 대엽풍란에서도 이렇게 변이종을 만들면 꽃 개화율이 확실히 떨어져요.
이네 이쁘는 애예요? 아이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지. 대엽풍란인데. 어, 오케이.
예. 얘가 지금 한 삼 년 이상 자란 애야.
엄청 안 큰다고.
어, 안 자라는 애야. 탑을 싸잖아, 이렇게.
음.
이렇게 탑 싼 애하고 이렇게 탑 싼 애하고 사실은 그 가격을 구분을 해야지 되는데 그냥 랜덤입니다. 이게, 이게. 아, 그리고, 음, 그리고 그 대엽풍란을 이제 꽃대가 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꽃잎이, 음?
아, 이게 몇 개 없어요. 대엽풍란.
세 잎, 네 잎 있는 거, 그런 것들은, 음?
네 잎 없고 거의 세 잎이에요. 세 잎.
아니야. 이런 것들은 네 잎이지.
세 잎, 세, 세 개.
아니, 네 잎이라고 이런 것들은 네 잎 크로바라고. 근데 아무튼 네 잎인데도 좀, 음, 모양이 덜 좋다든가 하는 것들은 팔천 원. 그 다음에 정 네 잎에서 다섯 잎 되는 것들은, 음, 만 원입니다.
한 장, 한, 한 대.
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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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대 한 대. 그 다음에, 어, 꽃대 두 대에서도, 어, 쌍대에서도 똑같이 잎이 이렇게 세 개, 네 개. 근데 다섯 잎이, 이건 다섯 잎이라도, 어, 잎이 좀 작은 것들은, 예.
음. 작아서.
그 다음에 네 잎이라도 정 네 잎 이상 되는 것들은, 어, 어, 만 오천 원, 작은 거는 만 이천 원. 그러니까 쌍대에서 소일, 소이, 쌍대 만 이천 원짜리 달라, 쌍대 만 오천 원짜리 달라. 이렇게 이해를, 어, 주문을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엽에 이제 나이를 먹은 거죠. 이제 정, 어, 네 개 잎 정도 되는, 이상 되는 것들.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잎이 작, 작아도 양쪽에, 예, 두 잎씩 네 잎 이상 되는 것들 중에 잎이 좋은 것들이, 예, 이만 원입니다. 꽃대는 한 대고, 그 다음에 꽃대는 두 대인데 잎이 이, 이렇게, 어, 뭐 네 잎, 이게 세 잎짜리가, 세 잎짜리가 한두 개 정도 있는데 세 잎은 두 개 정도는 넘겠구나. 아, 여기도 세 잎이네.
어쨌든 쌍대
예. 쌍대 중에서 그러니까 조금 잎이 이 삼, 사 잎 정도 되는 거는 이만 원. 그 다음에 오, 육 잎 정도 되는 거가 아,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그래서 꽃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꽃값을 지불하신다라고 생각하지만 풍란은 결국에는, 어, 이 이렇게 이 연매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구분을 안 하면은 이렇게 농장에 할 때는 이거 구분 없이 가져왔는데 구분을 안 하면 어, 어떤 분은 속상하고 어떤 분은 어, 또 좋은 거 가고 이렇게 너무 랜덤의 차이가 너무, 음, 심해서, 어, 이렇게 가져왔어요.
입장. 좋은 거 하고.
이제 농장에서 물량이 많으면 그런 것들을 세분하게 등급을 구분을 할 텐데 대업하시는 분들이 여건이 안 돼서, 어, 이제 다 농사를, 예, 접으셨죠. 지금 한 두세 분 남으셨어요. 대업하시는 분이, 예, 전문적으로 대업만 하시는 분이. 그 다음에 극락조가, 음, 자, 이렇게 꽃이 향기도 있고, 어, 그죠? 음, 극락도입니다. 얘가 오 년 정도 자란 아이입니다. 오 년 정도 자란 아이고, 어떤 아이들은 더 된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아침 농원에서 이제 미처 분갈이를 제때 못 하셔가지고 향도 있고, 그래서, 어, 밥이 좀, 음, 덜 좋은 애들은, 음, 만 육천 원.
향이 있어요. 향이 있고. 응.
예? 밥이 좋고 이제 꽃대도, 어, 물론 감안은 합니다만은, 음, 그래도 이제 꽃대가 두 대 이상이야죠. 여기는 이제 한 대짜리도 있고, 꽃대가 여기는 밥도 괜찮고, 어, 꽃대도 두 대 이상인 거가, 아, 특상이 이만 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원.
자, 극락조는, 어, 어, 됐습니다. 그리고 아, 요거 이제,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자, 마나, 음, 디네마.
디네마.
아, 얘도, 얘도 나이를 오 년 이상 자란 겁니다.
바닐라 향.
여러분들이 그, 음, 이끼로 해서 이렇게 쳐, 하면은 더디 자랍니다. 천천히 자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만 원이면 매우 저렴합니다. 진짜로. 예.
짱짱하고 물건도.
예, 예.
작년보다 짱짱해요.
그러니까 만, 그러니까 작년에 만 원, 만 원에 팔던 거를 일 년 더 길러서 또 만 원을 팔고 있으니 이 농가 입장에서는 애로가 있죠.
물건이 실제로.
근데 요거를 나무 화분에다 심으면 또는 이렇게, 에, 그, 어, 앙골 바구니라든가, 어, 그냥 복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왕골 바구니.
복조리에다가. 아, 그러면은, 예, 이제 바구니가 오천 원이 추가되는 거고, 예.
음. 복조리도 오천 원. 이것도 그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얘 디네마는 이제 얘는 이제 스페셜이죠. 예. 음, 밥이 이 좋은 거죠.
훨씬 큰 거.
그래서 음, 음, 아니요.
아, 이게 화분이, 아, 사진은 똑같아 보이는데 화분 크기가 또 아니야.
어, 배, 어, 화분 차이도 나고, 어, 밥 차이도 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거의 두 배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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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난다고 생각하시고, 자, 요거를 걸어 놓으면은, 음, 음, 이렇게 좀 차이가 나겠죠.
똑같아 보여요. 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두 배 나요, 두 배. 걔는 차이가 안 나 보인다, 오히려.
음, 음.
얘가 지금 화, 꽃이 뒤로 가 있어서 그래.
아무튼, 어, 이것도, 어, 이렇게 나무 화분에다가 하시면은, 어, 이제 고리는 따로 드리고 요거는 이만 삼천 원 이렇게, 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예.
저희가 아침 농원에 가가지고 있는 그 석곡은 제가 가져왔어요. 제가, 어? 여명이 부족해가지고 여명이 이제 단종품입니다 그랬더니 여명이 하셔가지고, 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자, 음, 대엽 글자 그대로 잎이 그냥 풍란하면은, 어, 소엽을 그냥 풍란하면은, 풍란이라고 하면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소엽 풍란이에요.
<coughs> 음.
소엽 풍란. 그런데 이제 이 소엽 풍란하고 구분하기 위해서 대엽 풍란이라고 부르죠.
이름을 부르는 거죠.
예, 대엽 풍란이라고 부르는 거죠. 어, 그래서 잎이, 잎이 크다. 어? 어, 잎이 크다. 그래서 대엽 풍란. 그죠? 풍란. 그죠? 어, 대엽 풍란. 대엽 풍란은 이게 자생지가 어디, 어디에요? 우리나라 남쪽이에요.
남쪽, 남해,
우리나라, 예, 남쪽이에요. 남해안. 그죠? 그죠? 홍도, 흑산도, 거제도 이런 데서, 어, 그죠? 우리 그 고흥, 고흥 그런 데에 이렇게 있었는데, 자생을 했었는데, 아, 뭐 정말, 예, 이게 일급 멸, 멸, 멸종위기예요.
바닷바람, 가거도 막 그런데 우리 풍란을 실제로 캤다는 분들도 있어.
그래서 가거도에 그, 어, 그, 기, 어, 저, 가거도에 계신 분하고, 그 다음에, 음, 마라도에 계시는 분이 사 학년 때까지 마라도에서 이렇게 사시다가 제주도로, 어, 오셨던 이제 우리 구독자분이 우리 농장인 가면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에, 육지에서, 어, 이렇게 선생님이 부임을 해오면 그 이렇게 뭔가를 드리고 싶었는데 못 해가지고 어떻게 이 풍란을, 풍란을 잔뜩 따가지고 이렇게 드리면은 좋아라 하셨다, 이런 얘기.
멸종위기 아니라 거의 멸종이지. 선생님이 엄마.
정말 전설 따라 삼천이지. 그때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를 이렇게 채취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사람이 너무 가서 채취를 하다 보니까 풍란이, 예, 멸종됐어요. 그래서 멸종돼서 어 이렇게 이제 뭐 자생란 보존회라든가 이렇게 뭐 저희 뭐 난재배자 협회라든가 이런 데서 그 또 이렇게 그 복원 사업을 해가지고 그 난을 이렇게 심었어요. 그거는 이게 야생란이 아닌데 심은 건데 그거마저도 뽑아갔어요. <laughs> 뽑아갔어요. 그래가지고 아 참. 음, 음. 아 그리고 이 풍란 향은 어, 자 봄에 에, 그 난의 전령사죠. 그죠? 그래서 봄에 나는 향기 중에서 어, 춘란 쪽에서는 향기가 좀 덜한데 이 대엽풍란은 음? 엄청나죠. 나도 풍란. 그래서 음? 대여 어, 소엽이 풍란인데 어? 너만 풍란이냐? 아니 나도 풍란이다. 그래가지고 나도 풍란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아 이거를 어? 북한에서는 어? 이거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할 건데 북한, 북한에서는 이 대엽풍란을 응? 뭐라고 그럴까요? 따님 아세요?
나요?
어, 모른다고 그래야지.
아이, 몰라요.
모르지?
음.
실제로 모르는 거야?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아이, 그거는 내 맘대로지.
어, 마음대로야.
어.
아무튼 북한에서는 어? 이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어, 댓글에다가 이렇게 한번 어, 여러분들 또 한번 남겨봐 주시고. 자, 이 대엽풍란은 우리가 이제 그 속, 속이 속이 예, 판례속, 그죠? 호접으로 호접으로 바뀌었어요. 호접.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저희가 이제 대엽풍란을 저도 재배를 해보고 많은 소비자들이 실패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얘가 호접이에요. 우리가 호접은 잘 기르는데 자생란인 왜 대엽풍란을 못 기르냐면은 글자 그대로 바위에 이렇게 어? 해풍 맞으면서 바위 틈 나무 밑에 붙어서 착생란인데 얘가 어? 온도를 온도를 우리가 풍란은 온도를 막 오 도까지 에, 음, 낮춰도 소엽풍란은 괜찮은데 얘는 온도를 어찌됐든 간에 십 도, 십 도보다 낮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오 도 이상만 주면은 십오 도 이상만 주면은 플러스 뭐를 해야 되냐면은 얘네들의 자생은 어, 캠식물이니까, 캠식물이니까 밤에 공기 중에 습도를 먹고 자라는 거거든요. 근데 밤이 되면은 바닷바람이 불 때 그 바람 속에 뭐가 와요?
수분.
습도, 어, 습도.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진짜 옛날에 숯부작이니 목부작이니 할 때 거기다가 이렇게 에? 어? 목부작이 음, 십만 원짜리다 그러면은 활용점정은 그잖아요. 결국엔 풍란, 음, 대엽풍란 하나 두 개가 핵심이잖아요. 근데 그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죽는 이유가 뭐예요? 말라서 죽어요. 말라서. 어. 그래서 이거를 마를까봐 이파리에다가 계속 스프레이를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우리 부작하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엽풍란은, 대엽풍란은 음, 첫 번째 공중 습도, 어? 그죠? 어, 이렇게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지금 말씀드렸던 온도, 어, 온도, 그죠?
온도.
얘는 십오 도 이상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십 도까지도 괜찮다. 오 도까지도 괜찮은데 잠깐 내려갈 때 오 도에 내려가는 거는 뭐예요? 겨울에 저온 처리할 때 이렇게 춥게 관리하는 것도 어, 괜찮지만 이, 어, 이 오 도가 자연 상태에서는 사실은 얘네들 자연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때만 해도 뭐 겨울에 이파리가 다 떨어지지.
겨울에 영하, 영하 오 도 정도까지는 떨어진다고. 그렇잖아. 남쪽에 영하 오 도, 뭐 부산이 영하 십이 도, 그지?
응.
음. 대만이, 응? 최저온도가 십이 도라 가지고 몇백 명이 얼어 죽었어.
응.
그러니까 십이 도에는 어, 빙점이 아닌데 얼어 죽었다는 얘기는 따뜻한 나라에서 갑자기 추위가 오면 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그래서 대엽풍란은 첫 번째 온도를 충분히 주시고, 두 번째 공중습도를 주시라. 그 다음에 비료는, 비료는 알비료 정도 주지 비료 욕심은 내시면 안 된다. 자, 대엽풍란 끝.
끝이에요? 응.
향기는, 아, 대엽풍란이 마님, 대엽풍란이 아까 꽃이 핀 게 있었는데 한번 이쪽에서 찾아보세요.
응.
그거를 내가 음, 옆으로 이제 논다고 그래놓고 그거를 안 보여드렸네. 음.
이거 보여드릴까?
음. 아, 이거 이거는 이제 우리 피디가 작년에 이제 대품 꽃대 나오고 했던 거를 이렇게, 이거는 수경도 아닌 것이 반수경도 아닌 것이 테라리움도 아닌 것이, 아, 이건 뭐예요?
심어놓은 건데. 그냥 석부작이지.
그냥이지. 어, 아무튼
돌에 붙었어 거기. 그 안에 돌이야.
아, 이게 돌이네. 음, 그리고 여기 꽃대가 이제 에, 에, 물렀죠.
그래. 나오고 있어요. 응.
예. 그래서 우리 피디 작품인데 내가 봐도 피디가 한 것 치고는 잘했다. 정확하게 피디가 한 것 치고는 잘했다. 그런 평점을, 그지? 응, 내려드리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디네마.
그렇게 얘기하세요. 어.
자, 디네마, 아, 여기, 여기 있잖아요. 요거, 어, 그냥, 어, 여기다 그냥 끼워 놓은 거예요. 제가.
쏙 빼가지고 쏙 껴놓은 거예요.
어, 어, 그대로 끼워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농장에서는 공중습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음, 저번 날에 했던 건데, 지금 이제 한 거의 반 정도는 폈네.
응.
아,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어, 필 거.
필 거.
그래서, 어, 디네마는 펴 있는 상태에서도, 아, 꽃이 오래 갑니다. 아, 여러분들, 예, 예, 저온만 유지해 주시면 음, 됩니다.
저온 유지만 해주시면 돼요.
자, 디네마를 기르는데 첫 번째 핵심은 얘네들의 원산지가 음, 남미, 콜롬비아, 뭐, 그 다음에 뭐, 그 이렇게 중남미, 멕시코라든가 뭐 자메이카, 콜롬비아 하면은 그 중에 어?
중남미, 중남미.
산, 응?
쿠바, 아빠.
음. 고산, 고산지대라는 얘기는 뭐예요?
응.
온도가, 온도가 낮다. 그래서 얘네들은 오 도씨까지 견뎌요. 그죠? 그러면 고산지대가 고향인 애들은 여름에도 더워요, 시원해요? 여름에도, 여름에도 시원하다. 어? 그래서 이, 이거만 아시면 돼. 그래서, 어? 오 도 추워도 되고 여름에 시원해야 되고. 그러면 얘는 뭐야? 마스테베리아. 얘네들은 뭐요? 어디로? 여름에 어? 에어컨실. 어? 그럼 우리 실내로 들어와야 된다고. 어? 계속 계속 베란다에다가 두면 어떻게 된다? 그래도 잘 죽지 않아요, 얘는.
응.
예? 마스베리아는 위험하지만 어, 음, 디네마는 강합니다.
디네만, 아니 마스테베리아는 안데스 산맥인데 디네마는 쿠바 그쪽에도 있단 말이야.
어, 어, 어. 아무튼 얘는 안데스는 안데스는 거의 삼천이고, 어?
거기는 더 덥잖아. 어, 그지?
어, 그 마스베리아는.
응.
그다음에 얘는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죽는다?
응.
아, 죽지는 않아요, 잘. 그러나 어, 얘네들도 이제 휴면조 너무 극단적으로 우리나라는 더우니까 아, 여름에는 실내에 들어오는 거가 맞다.
시원한 게 더 좋지.
응? 자, 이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돼요.
풍란 보여주세요. 그리고
아, 여기 이거, 어, 우리 내가 이걸 봤는데, 응? 음. 풍란이 지금, 어, 얘는 지금 꽃대가 세대네?
세 개? 어, 거기 밑에가 또 있네.
어, 어, 세대네. 자, 음.
하나, 둘, 셋.
아, 지금 향기가 아쉽게도 안 나네. 향기가 나나 봐봐.
아침에 나 풍란은 향기가.
음.
근데 원래 아침에 난 게 그 해질 때는 남아 이 여기에 남은 애가 해질 때까지 나는 거지.
응? 어. 아, 그래?
그치? 아침에 나잖아 풍란은.
그러면 이게, 이게 바람풍자인데 바람을 그러면 얘는 아침에 하나? 어떻게 아침에 연애를 하지?
그 부지런한가 보지.
어? 부지런해?
어.
아침에 일어난, 응? 풍란이 이렇게 연애를 한다?
그래.
연애는 밤에 해야 되는데? 어? 지금쯤 향이 나야지. 응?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래잖아 엄마가.
누가?
<laughs> 엄마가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래.
아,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어.
어, 됐어.
자기는 밤에 연애했어요? 낮에 연애했어요?
낮에 연애했지 뭘.
낮에, 대낮에 어떻게 연애해? 대낮에. 그래. 응?
네, 알겠어요.
대낮에. 음, 아무튼 디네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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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는 음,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름에도 여름에도 고온에도 음, 그 비교적 강하지만 여름에는 시원하게 이렇게 관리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끼 이끼 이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한 번씩 이렇게 푹, 응?
아, 그리고 디네마 물, 물 얘기해 주세요.
담그셔요. 담그셔요. 그리고 쟤네들은 이제 잔뿌리잖아요. 잔뿌리가 어디 갔어, 디네마가?
여기, 여기 있잖아.
음, 음, 음.
잔뿌리가 이렇게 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 잔뿌리가 공중에 있는 습도를 흡수하면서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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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랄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 뿌리, 음.
아, 이건 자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저거는.
예, 이 잔뿌리 이렇게 예, 자르시고 오늘도 어 이렇게 대명을 화분이 깨져가지고 대명을 분갈이 하는데 그 어, 뿌리를 잘라야 되냐, 바크를 다 털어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어, 그 기준은 어떤 품목이든 간에 어, 식재, 바크라든가 이끼가 썩지 않았으면 그대로 한다.
어, 다른 거는 또 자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거를 이제 터는 경우는 안에 이제 병해충이라든가 벌레라든가 있기 때문에 터는데, 긴기아남, 어, 대명석곡 이런 애들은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어, 특별히 썩지 않고 그 안에 뿌리들이 생육이 좋으면 그 뿌리를 그대로 그대로 어, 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스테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물에 넣어보면은 그 둥둥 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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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금방 안, 안 해요.
어.
얘가 지금, 어, 얘도 지금, 아, 오늘 내가 물 줘가지고 지금은 좀 축축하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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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촉촉 촉촉 약간 약간 촉촉한 정도가 좋고
그래서 요거가 많이 마르면은 얘가 이제 우리 그, 그, 다, 다오다라고 그러나?
물을 못 먹어서 둥둥 떠.
옷, 옷감 중에? 어? 그, 나이론?
다우다는 모르겠고 부표, 부표.
나이론? 부표?
음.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옷이 이렇게 물을 안 먹고 둥 뜨는 거 있죠. 예, 그런 현상을 에, 하니까, 어, 물을 간만에 줬을 때는 어, 바크가 됐든 이거 됐든 아무튼 물을 계속해서 한 번 주고 또 한 오 분 쉬었다가 또 주고 또 오 분 쉬었다가 또 주고 이 방법이든지 아니면 저면관수를 해주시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 잘 주세요. 네.
오늘은 자, 풍란을 보고 어, 자, 우리 피디는 응?
음. 네.
아, 아침에 아침에 바람을 펴야 된다는데 이 풍란 응?
뿅 할게요. 근데 저기 아침 석곡인데 저게.
응? 뿅. 아, 그래.
모닝이잖아.
아, 저기 아침 석곡은 아침 농원이니까 아침 석곡인 거고, 쟤는 응?
모닝이잖아. 그래. 그래. 저 하나 빼서 보여줘.
응?
모닝이 아침 석곡이야. 어머, 얘는 엄청 좋네.
음, 음.
엄청 좋은 게 있네 이게. 어.
모닝, 모닝을 제가 모닝 해가지고 어, 아무튼 또 가져왔어요.
어. 그 사이즈인데.
예, 아무튼.
네.
음. 자, 뿅 하세요, 여러분들.
모닝도 더 큰 거 가져왔습니다. 네. 뿅.
행복하세요. 아, 그리고 아, 이 얘기를 해야지 돼.
왜?
<laughs> 여러분들이 그 구근 어, 수선화 히아신스 이렇게 좀 음, 예년만 어, 뭐, 어, 수선화 얼른 가져오세요, 빨리.
가져다 주세요.
그 그래가지고 저희가 했는데 아, 뭐 몇십만 원어치씩 주문하시는 건 좋은데 아, 포장이 포장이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포장이 너무 오래 걸려.
그래가지고 첫날은 저희가 그 휴지 다 넣고 이렇게 흙 쏟아질까봐 이렇게 예, 했는데 아, 그렇게 하려니까 도저히 어, 도저히 저희가 네 식구가 했는데도 하루에 팔십 박스를, 팔십 명 거를 못 할 것 같아.
흙이 굳어가지고 별로 안 쏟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또 더 늦어지면 안 될 거라서 오늘은 많으신 분들은 그냥, 어, 이렇게 그 이렇게 약간 흙이 하더라도 이렇게 신문지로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얘가 뭐예요?
음.
수사.
수선화요.
얘는 아, 향기가 나?
히아신스 향기가 나 지금. 음.
히아신스 향기 나지?
그렇지. 이렇게 향이 나야지. 이 자식은 이 아침에, 어? 아침에 연애를 한다고? 아, 여러분들 밤에 연애하려면 어떻게?
수선화 이쁘다.
어. 얘는 향기가 없죠.
음.
근데 얘는 향기가 지금 아, 좋네.
향기 좋아.
그래서 어, 히아신스는, 히아신스는 아, 이거 히아신스 주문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손해인데.
손해인데. <laughs> 음.
<laughs> 여기 오늘도 어?
알겠.
어제 오늘 해가지고 다섯 번을 갔어요. 여기 제 차에 다섯 차를 이렇게 가져오니까 아이, 내일도 또 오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만 올 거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진짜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이렇게 이 시기에, 이 시기에 어, 이렇게, 어, 어디다가, 어, 이렇게 하나씩 그 뭐 미용, 미용실이 됐든 어디 식당이 됐든 이거 하나 있으면, 어, 그래도 어, 봄, 봄, 음, 하는 거죠.
더 잘 핀 게 있는데 사실은. 음. 딱 파는 거니까. 심는 거지. 환경미화용으로. 느낌이 나지.
그리고 어, 이제 우리 저희 오신 분이 이제 우리 그, 어? 아, 마, 그 마포에 오셨던 우리 최 여사님인가? 아무튼, 어, 수선화가 아, 경기권에서도 월동을 합니다라고 하는데 월동을 하는 거예요. 그 최 여사님 입장에서는 하는 거고, 어, 어, 우리가, 우리가, 아, 이렇게 그 학술적으로는 남쪽, 그죠?
음, 최 여사님네 댁에서는 매번 어 나온대요.
남쪽까지 되는 거고, 근데 자꾸 이제 온난화가 돼가지고, 어, 그 이제, 어, 이 벨트가, 어, 어, 올라오고 있어요.
서울이 따뜻해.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음, 불과 이제 우리가 그 남쪽이냐 북쪽이냐, 아, 중부냐 남부냐의 기준이 이제 천안이거든요.
서울이 이천 용인보다 훨씬 따뜻하거든요.
어, 그 우리가 천안 정도인데, 그래서 그 천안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에서는 남천이 월동이 됩니다라고 했는데, 사실 우리 동네도 <laughs> 지금 남천들을 많이 심어가지고 안 죽고 있어요.
덮어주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에, 그거가 자꾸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감나무도 어, 지금 서울에서 다 되니까, 그래서 적지는 아닐지라도 얘는 음, 월동이 비교적 잘 되는, 음, 강한 아이죠.
네.
얘보다는 음, 얘가 강합니다.
음.
음, 나르시스, 나르시스 뿅.
네. 아, 뿅이에요, 뿅.